예, 안녕하세요. 고객님들, 제가요, 우리 내일부터 나흘 놀잖아요. 그래서 지금 있죠. 갑자기 또 손님들이 보여달라는 분이 몇 분 계셨어요. 그래서 급방을 잠깐 하고 빠이빠이 하고 가려고요. 조금만 저기 하시면 들어오세요. 예쁜 거 내가 몇 가지만 보여드릴게요. 네, 요렇게 제가 지금 있죠. 요 집업이 딱 손에 너무 감촉이 좋아요. 요거 먼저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자체가 너무너무 괜찮고요. 예, 실용적이면서 사이즈도 이쁘고요. 예, 요 소재 자체가 요게 진짜 착용감 끝내줍니다. 진짜 너무 이뻐요. 손님 요거를요, 제가 들어오실 때 기억하시기 쉽게끔 하려고 요렇게 1번 해드렸고요. 1번에다가 가격도 29,000원씩 완전 세일 가격으로 올렸습니다. 있으신 분들 필요하시면은 빨리 들어오세요. 왜냐하면 저희가 빨리 드리고 나도 집에 갈게요. 근데 좀 보여달라고 하시니까 내가 다시 보여드렸습니다. 구경하셨죠? 현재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선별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예쁘게 입으시면 되겠습니다. 손님들 1번이에요. 요거 1번이 있고요. 또 제가 2번을 드릴게요. 2번은 요게 지금 뭐냐 하면은요, 손님들 사파리 여름용, 이게 완전히 바람막이라고 얘기하죠. 바람막인데요. 소재가 정말 있죠. 너무너무 부드러워요. 요거 사이즈가 첫째는 그리고 too big 크신 분이 입으시면 더 좋고요. 조금 적은 분이 입으셔도 괜찮고요. 너무 괜찮다고 봅니다. 요거 진짜 예쁘거든요. 요렇게 요런 것들은 진짜 입으실 만한 거니까 손님들 싸게 드릴게 가져가세요. 요거 이쁘잖아요. 그죠? 가라를 내가 지금 한번 또 보여드리고 싶은데, 요거는 지금 현재 여기 지금 목선이 이게 아닌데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요렇게 모자. 놀러 가시는 분들 계시면 하나씩 집어가시면 되겠네요. 사이즈 구애 안 받으시겠죠? 적은 분 입으셔도 굉장히 예뻐요. 예, 요것도 손님 정말 정말 저렴하게 해서 2번 37,000원 드리겠습니다. 37,000원. 너무 이뻐요. 예, 요거 37,000원씩 드리면은 있을 때 집어가시면 좋은데.
컬러 보여주세요.
예, 요거는 또 요런 옷이에요. 요거는 3번을 제가 양귀비예요. 꽃 자체도 양귀비 아주 이쁘고요. 사이즈도 또 이렇게 귀하게 나왔으니까 한번 좀 준비해 보세요, 손님들. 괜찮으실 거예요, 아마. 입으시게 되면은 흔하지 않아서 이쁘고 조촐하고 이쁩니다. 예, 이렇게 괜찮으시잖아요, 그죠?
이렇게 세련돼 보이면서도 엄마들이 화사한 걸 좋아하셔요.
예, 아주
놀러 가시고 이럴 때는 사진빨로 요건 진짜 그거 하는 거니까. 요거 보세요. 이렇게 빨간색도 예쁘고 또 요렇게, 아유, 그걸 내가 제가요?
요 빨간색 한번 입어주세요. 그 위에다 그냥 입어보세요. 네, 네네.
괜찮겠어요? 손님들이 실망하실 텐데 난 뚱뚱해서. 요보다 근데 저보다 조금 몸이 있는 분들도 좋으셔요.
지금 조끼 위에다 우리 사장님이 입으셨는데, 예, 요런 느낌.
예, 요렇게 되는 거예요.
요거는 여름에 비 오는 날 그냥 가볍게 입으셔도, 예, 너무 예뻐요.
아니 그리고 아니 요즘들 놀러 많이 가시잖아요. 동남아 쪽이나 이런 데 가실 때는 사신발도 잘 받고, 첫째는 바람막이도 되고, 사이즈가 이렇게 후리로 나와서요.
바람막이.
엄청 좋아하셔요. 박스 스타일이라 진짜 예쁘시거든요. 색상이 이렇게 세 가지니까 손님들 들어오세요. 요거 37,000원씩 같이 드리겠습니다. 요거 3번이에요.
색깔 네 가지.
예. 그 디자인 조금 다른 거니까 그거는 보여드리지 마시고 요거는 또 요거대로 승부하자고요.
아, 요건 디자인 다른 거? 네네.
3번입니다. 요렇게 세 가지예요. 37,000원 제가 지금 드리고 있어요. 고객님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요것도 요렇게고요. 제가 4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가 지금 손님 뭐냐 하면은 면이에요. 면. 완전 100% 코튼. 근데 이것도 자가들을 짜가지고 얼마나 바닥이 좋은지 몰라요. 요거는 지금 현재 나가는 스타일이 여기 스타일이 아니고 백화점 스타일이에요. 예. 홈웨어로 입으셔도 좋고 어디 가실 때도 이런 거 그냥 하나 입으시면 여기다 그냥 잠바 같은 거 하나 걸치시면 되거든요. 요것도 손님 있죠? 원단 값도 안 되는 거. 지금 이제 제가요 많지 않아요. 33,000원 세일로 드리겠습니다. 곰돌이 원피스 아주 이쁘고 실용적이고 거기에 가격도 또 싸잖아요. 이런 가격짜리 아니거든요. 그리고 또 제가 지금 5번을 드려야 되는데 5번은 뭘 했냐 하면은 손님들 청 원피스를 제가 다시 권하려고 그래요. 왜냐하면 요거를 원하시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요런 거 한번 봐보세요. 요거 지금 저번에 제가 39,000원씩 드리겠다고 말씀 다 드렸어요. 근데 이렇게 좀 큰 분이 오셔도 되고요. 좀 적은 분이 입으셔도 예쁘고 괜찮으실 거예요. 이런 거 진짜 예쁘시거든요. 예, 예뻐요 손님. 요거가 패턴이 몇 가지예요. 저희가 요렇게 수도 있고 꽃바구니라고 합니다. 요거 꽃 요렇게 예뻐요. 소녀. 그러고 요거 한 가지 또 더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손님 색깔이 청이라 해도 조금 요것도 좀 패턴이 깔끔하죠. 그냥 무난하진 않으면서 요게 지금 제 걸로 그냥 수를 안 놨기 때문에 괜찮으셔요. 예, 이쁘게 입으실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손님 제가요 요거 요렇게 여러 가지를 지금 오늘은 좀 빨리 해서 몇 가지 보여드리고 갈게요. 저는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받고 지금 이제 5번을 드려야 되는데 요거 일단 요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
5번이 청 원피스예요. 5번이 청 원피스.
예, 아주 예쁘고 가격도 39,000원 너무 싸게 드리는 거예요.
요거 요렇게 39,000원 보셨죠? 그리고 요거 전번에도 보여드렸는데요. 요거 코트, 요게 물건이 없는 줄 알았더니 저 안에서 몇 장 나왔어요. 저번에 있던 건 다 소진됐는데 요거 지금 안에 있던 거 꺼냈으니까 고객님들 들어오시면 되겠네요. 사이즈 좋은 거 아시죠? 요거 누가 입으셔도 밉지 않으셔요. 예. 우리 그 손님 받으셨나 모르겠네. 아유, 그 물건이 도착을 안 했다고 굉장히 불편해 하시던데 택배가 아주 그냥 연말이라 너무 속을 새겨서 힘들어 하셔요. 요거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?
네. 위에 조끼 벗고 입을 걸 그랬나. 뒤 모자 좀 똑바로 해드릴게요.
요렇게.
이쪽.
아, 예. 이쁘잖아요. 이건 손님 어디 건지 아시죠? 청. 그냥 캐주얼하면서도 기장도 좀 갸름하게 나왔고요. 누가 입으셔도 이쁘고 요럴 때가 아니면 진짜 구하기 힘드신 거예요. 이거 제철에도 저희 집만 있던 패턴입니다. 싸게 드리고 있으니까 하나씩 장만하세요. 이거 다 35,000원씩 제가 드렸습니다. 있을 때 집어가시면 너무 좋은데 요거 이쁘잖아요. 그죠? 35,000원씩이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이에요. 네. 오늘 배송은 안 되니까 주문하시게 되면은 명절 세고 나와서 제가 13일날 아침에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. 예. 35,000원입니다. 여러분 있을 때 집어가셔야 되고요. 진짜 괜찮으신 거예요. 예. 이쁘잖아요. 그죠? 세련돼 보이고. 이게 청이라 해도 진짜 싸구려 티가 안 나요. 입으시면은 걸치시는 분 물론 본인 그 분위기에 맞춰서 입으시면은요 말할 거 없이 이쁘거든요. 예, 하나 가져가시면 너무 이쁩니다. 저 요만 보여드릴래요. 요거 35,000원씩 드리면 진짜 괜찮은 건데 요즘 같을 때 준비하시면 돼요, 고객님. 또 입고 또 입는 스타일 아니고요. 6번은 요거 보여드렸으니까 요거 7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 7번. 요거 한번 보시죠. 요거는 지금 현재 까만 진, 블루진이라 멋쟁이고 괜찮으세요. 예. 있을 때 집어가세요. 요거 손님 제가 세일로 지금 33,000원 나왔습니다. 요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그냥 웬만한 분 한 88까지는 입으십니다. 괜찮으신 옷이에요, 손님. 요것도 스티치가 있어서 굉장히 옷이 살았거든요. 이렇게 이뻐요. 33,000원 드리겠습니다. 이런 것들 괜찮으셔요. 예.
그 다음에 8.
좀 이따 와도 되죠? 응?
요것도 있고, 요거 보세요. 요거 이세미야키 <laughs> 내가 이름을 외웠습니다. 아주 오리지널 브랜드가 이세미야키. 저희는 원단에다가 요 주름 요 디자인까지 똑같이 만들었어요. 사이즈가요. 손님 제가 입었어요. 근데 너무 좋아요. 이거 허리 진짜 34, 6짜리 엄마가 입으셔도 전혀 지장 없는 스타일이거든요. 진짜 괜찮으시기도 하고요. 요 손님들 조끼 한번 봐보세요. 조끼가 이렇게 약간 좀 커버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아요. 요거 주머니까지 있고요. 색깔은 뭐 선별하시는 대로 있습니다. 5가지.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, 손님. 있을 때 집어가시면 좋겠네요. 이쁘잖아요, 손님? 그리고 청원피스를요, 제가 저렇게 39,000원씩 드리는데 디자인이 정말 많잖아요. 제가 전번에 입었던 디자인 요것도 너무 이쁜 옷이거든요. 아시겠지만 세련돼 보여요. 예, 요런 것들 있을 때 사시면 되고요. 제가 또 손님 오늘은 좀 빨리 진행하려고 하니까 요 나염이나 무지나 요거는 뭐 고객님 취향을 맞추시면 되겠어요. 가라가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? 고객 진짜 다들 좋아하시는 옷이라 여기다가 조끼를 하나 콤비를 세트를 탁 끼시게 되면은 정말 있죠. 4, 50만원짜리 저리 가라 하고 정말 이뻐요. 요것도 손님 제가 45,000원씩 드릴게요. 요거 45,000원, 요거 45,000원. 너무 괜찮으신데. 응. 저도 체격이 좀 있는데요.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이 입어도 이쁘고요. 또 조금 더 체격이 있으신 분이 입으신다 하면 다 커버가 돼요. 네. 외출도 되시고 홈웨어를 집에서 입으셔도 이쁘고 있을 때 사셔야 돼요. 이런 거는 진짜 이쁘잖아요. 네. 괜찮잖아요. 그죠? 이런 것들 손님 있죠? 45,000원씩 한 세트 해봤자 90,000원 밖에 안 먹히는 건데 다른 데 가셔서 마후라 하나에도 지금 120,000원이에요. 이거 일제. 예? 120,000원 똑같이 주름 잡았어요. 요거 원 저기 디자인에다가 이렇게 머플러가 세트로 다 있어요. 저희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사시면은 세트까지 다 해서 세 가지 해봤자 90,000원. 마플러, 원피스, 또 이렇게 조끼까지 90,000원이에요, 손님. 싸게 드릴 때 사세요. 이런 건 또 있고 또 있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저희가 지금 싸게 팔고 있거든요. 요거 지금 주름 원피스까지 이렇게 PR을 했는데 오늘 손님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흔하지 않은 스타일이라 꼭 권하고 싶고요. 지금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이 카디건, 예, 커피 색깔 이것도 있고.
이거?
아니, 그거는 보여드리면 안 되지. 요거가 지금 요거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거 어디에다 또 입었어요. 근데 손님들 하시면요 너무 괜찮아요. 요거 먼저도 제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. 25,000원씩. 근데 손님 이게 이제 오늘 또 두져보니까 색상이 너무 괜찮은 색이 남은 거예요. 지금 요거 약간 요거 뭐라 그러죠? 색깔이 너무 이쁜 색깔. 요거 한 가지, 요거 요렇게 해서 몇 장이 남아 있어요. 손님들 요것도 있죠? 제가 이 파장을 아주 그냥 확실하게 드리려고 한 거잖아요. 25,000원씩. 올이에요. 저희 거 양면입니다. 25,000원씩 드릴게요. 너무 이뻐요, 요거. 네. 어떠세요? 이런 거 진짜 괜찮지 않으세요? 이거 오리 양면을 이렇게 해서 25,000원에 팔면은 전 아무것도 아니에요. 손님들 돈 빼고자 하는 마음에 지금 손님들한테 완전 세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손님 이렇게 이제 마지막 요 큰 사이즈는 요게 있어요. 조끼. 조끼는 사이즈가 이게 지금 현재요. 엑스라지까지 있으니까 88, 허리 32, 3 충분하셔요. 예. 요거 보세요. 요거 조끼입니다. 조끼 사이즈는 커요. 예. 2만원 되시겠습니다. 조끼는 2만원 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양면입니다. 예. 있을 때 집어가시면 너무 좋은데. 명절을 기해서 이런 거 하나씩 그냥 진짜 솔직히 가격을 따지자면 너무 아까워서 못 파는데 물건이 워낙 많으니까 제가 그냥 현찰 현금화 시키기 위한 욕심으로 이렇게 싸게 드리고 있습니다. 네. 요건 2만원. 조끼는. 그러니까 손님들 진짜 싸게 드릴 때는 하나씩 준비하세요. 너무 이쁘잖아요. 그리고 또 요거 말고요. 제가 우리 집에 말하자면 특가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. 요거 딴 데 가면 이렇게 못 사셔요. 요거 손님 있죠? 빨강도 너무 이쁘죠? 색깔이 이게 지금 현재 6가지입니다. 3, 4, 5, 6. 요렇게 노란색도 있고요. 봄이라 이렇게 이쁘셔요. 괜찮으시잖아요. 그리고 요거 카키. 또 요렇게 요거는 뭐라 그러나 이거 소털색이라고 얘기할게요. 그냥 편안한 색깔로. 아이보리 검정 이렇게 기본이에요.
아이 검정.
예예. 아이도 이쁘고요. 검정도 예술에 속하는 검정. 아주 깔끔해요. 아주 옷이. 다른 거보다 이렇게 티 안 나게 너무 잘 나왔습니다. 예, 있을 때 하나씩 가져가시면 참 좋은데.
이런 거 있죠, 손님? 진짜 싸게 드리는 거니까 39,000원씩. 파격 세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. 딴 데 가서 이렇게 만져도 못 보시는 가격이니까 고객님들 들어오세요. 너무 괜찮으십니다. 싸게 드리고 이제 제가 집에 가려고요. 아시잖아요. 그죠? 이제 그만할게요. <laughs> 그리고 손님들 요런 거 보세요. 요거가 요런 거 지금 여기 손에 잡히니까 내놓은 거예요. 2만원씩이면 손님 너무 좋아요. 신축도 강하고 세련됐고 엄마들이 입으시면은 좀 작은 엄마가 입어야 돼. 근데 큰 사람은 안 되셔요. 요거하고 이렇게 핑크도 있고요.